참 못 사시네. 아이고 참. 그믐날에 참 힘들고 힘이 드시네. 보니까 잘 좀 해보이소. 예. 오늘 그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액운 액살 푸는 거.
아, 오늘 그믐날이라서 합니까?
방패했는 거, 예, 섣달 그믐날, 예, 팀장, 블로그 팀장, 나쁜 액운 액살이 치고 들어오는 거, 비방했는 거, 도로 돌려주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그러시구나요.
예, 예.
예, 예, 예. 아, 아직 그분은 장가를 안 갔습니까?
블로그 팀장요.
아, 장가를 안 갔습니까?
예, 장가 안 갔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나는 딴 사람인 줄 알았죠.
예.
예.
자, 됐어요. 나는
아이고, 오늘 잘 타네요. 너무너무 잘 탄다. 아이고, 액운 액살 다 가고, 안 좋은 액운, 이제, 2019년도에 있던 액운살, 망신살 다 오늘 다 거두는 일이네요. 그자요?
예.
싹 걷어가지고 좋고, 2020년도에 경자년에 잘 좀 대구로 하면 참 좋겠네요.